오월 이십삼일 금호강 풀코스 세 시간 십일 분 삼십칠 초. 아유, 저번 주보다는 많이 선방했습니다. <laughs> 아유, 어쨌든 아, 저번 주에 악몽이 되풀이 되지 않을까 아, 걱정은 했는데 그나마 아, 컨디션 관리가 잘 되었는지 아, 신발 문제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신발이 저번 주하고 저저번 주는 어, 넥스트 원을 신었습니다. 에, 다 떨어졌는 신발인데 에, 집에 에, 알파 원하고 알파 투를 <laughs> 마누라가 친절하게 빨다가 쭈글쭈글하게 완전 다 망쳐놨습니다. 그래서 신발이 없어서 넥스트를 신고 한 이 주를 뛰어봤는데, 아, 정말 넥스트는 나하고 풀코스에는 안 맞는 걸로, 넥스트 원, 투는 정말 허접한 신발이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넥스트 쓰리를 신었습니다. 넥스트 쓰리는 그나마 괜찮습니다. 내가 신어본 것 중에 그래도 알파 투보다도 나은 것 같고, 넥스트 쓰리는 오늘도 신었고 시합에도 몇 번 신었는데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디오스 프로 쓰리보다도 나은 것 같고, 넥스트 쓰리, 이 신발 알파 쓰리는 안 신어봤지만 일단 넥스트 쓰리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쨌든 한 번도 안 걷고 무사 완주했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기온이 급격히 좀 오르고 멘탈도 무너지고 어, 그랬는 그런 고비가 있었지만 어, 참아냈고, 항상 지나고 나면 다 아쉽습니다. <laughs> 좀 더 열심히 뛸 걸 하는 그런 아쉬움은 조금 남습니다. 어쨌든 오늘도 무사히 완주 걷지 않고 했습니다. 이제 혼자 놀기도 <laughs> 적응이 돼 가지고 뭐 할만합니다. <laughs> 뭐 동호회 모임도 조금 소홀해지고, 뭐 같이 운동하던 사람들도 어, 없어지고, 혼자서 매주 풀코스를 뛰는데 뭐 그나마 나쁘진 않습니다. 혼자도 습관화가 되니까 예, 할만합니다. 나이 먹으면 어, 모임은 줄이고 혼자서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찾으랍니다. 어, 혼자서 풀코스를 뛰고 어, 피곤한 몸으로 샤워하고, 아, 배고픔 시장이 반찬이라고 어, 밥 먹고 쉬면 예, 하루가 보람있게 지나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요즘 금계국 철인데 작년에는 이쪽에 금호강 쪽에 금계국이 엄청나게 많았는데 다 뽑아내버렸네. <laughs> 뭐 약간 잡초같이 너무 번식력이 좋은 그런 꽃이라서 좀 약간 뭐 잡초나 그런 느낌이 좀 들기도 합니다. 그래도 어, 제철 꽃이 없으니까 허전, 허전하긴 합니다. 기르던 똥개 한 마리가 없어져도 허전하다는데 <laughs> 에, 사람의 인연도 어, 있다가 없어지면 허전해지고, 뭐 부모님이 돌아가시다든지 뭐 예, 사람이 친구가 죽는다든지 뭐 이런 것도 나는 많이는 안 겪어봤는데 예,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많이 허전하고 힘들 것 같은 생각은 듭니다.
장미꽃 한 송이 그대의 옷깃에 꽂아주면 너무나 어울려. 눈이 부셔 똑바로 쳐다볼 수 없어. 우, 장미꽃 한 송이
동문고등학교 담벼락에 우리가
살며시 손으로 만져보면 너무나 따가워.
주차장도 엄청 이쁘게 성스럽게 주렁주렁
눈이 부신 장미는 그대 모습인가.
멀리에서 보면 다정하지만 다가서면 외롭게 해.
이 같은 게 정말 모른 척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아쉬움만 주고 뒤돌아서서
이런, 이런 가격.
나를 다시 유혹해. 오늘도 그 향기로 머물다 떠나가는 그대 모습은 장미. 장미꽃 한 송이 그대의 옷깃에 꽂아주면 너무나 어울려. 눈이 부셔 똑바로 쳐다볼 수 없어. 오, 장미꽃 한 송이 살며시 손으로 만져보면 너무나 따가워. 눈이 부신 장미는 그대 모습인가. 멀리에서 보면 다정하지만 다가서면 외롭게 해. 아쉬움만 주고 뒤돌아서서 나를 다시 유혹해. 오늘도 그 향기로 머물다 떠나가는 그대 모습은 장미. 그대 모습은 장미. 그대 모습은 장미.
좋은 끝이 있어야 꿈이 현실이 된다.